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이가 전 세계에 공개된 가운데 외신들의 평가도 이어지고 있다. 대체로 아쉽다는 평가다. 이십육 일 이하 현지 시각 미국 매체 뉴욕타임스는 오징어 게임 빨간불이 켜졌다라는 제목의 리뷰를 올리고 시즌 이는 스토리가 정체돼 있다고 비평하며 아쉬움을 드러냈다. 할리우드 리포터 역시 오징어 게임 이는 실망스럽다라며 시즌 일에서 보여준 기발함과 재미, 통찰력이 부족하다라고 비판했다. 이어 두 번째 시즌에도 투자 실패로 파산한 자, 기훈의 친구가 등장하는데 이는 시즌 일에서 보여준 것과 비슷하다. 게임 역시 비슷하게 진행된다라며 새 캐릭터들은 시즌 일에 등장한 이들을 대체하지 못한다라고 평했다. 그러면서도 시즌 삼은 아직 기대된다고 말했다. 영국 가디언지도 오징어 게임은 넷플릭스에서 가장 성공한 시리즈가 되면서 창의적으로는 곤경에 처하게 됐다라고 비판했다. 이어 초반 에피소드는 다소 평범하며 시즌 이 마지막 회 역시 시즌 삼으로 가기 위한 중간 이야기라는 점을 고려할 때 질질 끄는 것이 불필요하게 느껴진다라고 말했다. 미국 매체 유에스에이 투데이도 새로운 게임은 흥미진진하지만 칠 부작의 결말은 만족스럽지 못하다라며 전반적인 이야기가 시즌 일에서는 충격이었다면 지금은 아하고 말게 된다. 독창성이 사라졌다라고 혹평했다. 그러면서 시즌 이는 황 감독이 언급한 반자본주의적 메시지에도 부합하지 않는다라며 이천이십오 년에 시즌 삼이 나오면 모든 것을 이해하게 될까라고 자조적으로 말했다. 다만 미국 버라이어티지는 작품을 긍정적으로 바라봤다. 버라이어티는 오징어 게임이는 더 피비린내 나고 광대하고 완전히 매력적이다라는 제목의 리뷰를 통해 오징어 게임이는 전 시즌의 주제를 확장한 가치 있는 후속작이라며 극은 사람들의 서로 다른 우선순위와 자기 인식 부족이 얼마나 심각한 사회적 균열을 일으키고 집단적 야만성을 조장할 수 있는지 조명한다라고 했다. 또한 디테일하게는 극에 등장하는 노을, 박규영분, 이 참가자가 아닌 프런트맨으로 일하며 이야기가 확장된 것을 높이 평가했다. 한편 오징어 게임이는 복수를 다짐하고 다시 돌아와 게임에 참가하는 기훈, 이정재분, 과 그를 맞이하는 프런트맨, 이병헌분의 치열한 대결, 그리고 다시 시작되는 진짜 게임을 담은 시리즈다.
이십육 일 오후 다섯 시 한국 시각 칠 회 전편을 전 세계에서 공개했다.
I wish I was love alone. Wish I was you. Wish I was you. Wish I was you. Took your breath. Oh, wish I was a song from ending. Wish I was you. You could be the weather. I stay. Oh, you could be the heart for me to love. How can I tell if my love is real? Letting go of words. The time has been and will come to get what we have dreamed of. And your first dance tonight, baby. You say I need.